은퇴한 지 7년. 하루 세끼 피자와 햄버거만 먹으며 그는 평생을 미국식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작스럽게 눈앞이 빙글 돌았고 병원에서는 이렇게 말했죠. 이대로면 오래 못 사십니다. 그리고 그날 딸이 한 박스를 들고 왔습니다. 작고 낯선 기계 하나. 그 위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Made in Korea. 그 순간부터 이 남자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밥 하나로 인생이 바뀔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놀라운 이야기 시작합니다. 미국 중서부, 바람이 거세게 부는 3월의 어느 아침. 조용한 교외의 단독 주택가, 그 안에서도 유독 고요한 한 집이 있습니다. 아침 햇살이 거실을 가득 채우는 동안 낡은 리클라이너 의자에 앉은 백발의 남자가 TV 리모컨을 힘없이 누릅니다. 그의 이름은 헨리 윌리엄스. 은퇴한 지 7년 차, 아내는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지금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생전 군 복무를 했던 그는 단정한 습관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식생활만큼은 예외였습니다. 헨리는 평생 미국식 패스트푸드에 길들여져 있었습니다. 아침엔 계란 프라이에 소시지, 점심엔 치즈버거나 치킨 텐더, 저녁은 냉동 피자나 통조림 스파게티. 설거지를 최소화하고 요리할 필요 없이 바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이 그의 합리적 선택이었죠. 나물, 밥, 국물 요리는 그에게 생소했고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에 그는 부엌 바닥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식은땀이 줄줄 흐르고 숨이 가빠졌죠. 근처 병원으로 실려간 그는 몇 가지 검사를 받고 의사와 상담을 받게 됩니다. 의사는 조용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모두 위험 수준입니다. 이 상태로 몇 년 더 버티시긴 힘들 겁니다. 헨리는 침묵했습니다. 그는 강한 사람이었고 약하다는 말은 그에게 치욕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의사의 다음 말은 더욱 충격적이었죠. 이제부터 식단을 완전히 바꾸셔야 합니다. 지금처럼 드시면 안 됩니다. 병원에서 돌아오는 길, 헨리는 운전대 위에 손을 올려둔 채 오랫동안 시동을 걸지 않았습니다. 식단을 바꾸라니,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데? 그는 분노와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며칠 후 딸 로라가 약혼자 박준호와 함께 그의 집을 방문합니다. 로라는 헨리의 유일한 자녀로 도시에서 일하며 독립적으로 살고 있었지만 아버지의 건강이 걱정돼 시간을 내어 내려온 것이었습니다. 로라는 식탁에 앉아 헨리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빠, 이제 건강 생각하셔야 해요. 의사 말대로 식단을 바꿔야 해요.
박준호는 옆에서 차분한 태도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한국계 미국인으로 식사 때마다 된장국이나 잡곡밥을 먹는 등 전통적인 식습관을 유지하고 있었죠. 로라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준호가 추천한 한국식 식단이 정말 좋아요. 나트륨도 적고 기름기도 적고 무엇보다 밥솥 하나만 있으면 밥은 금방 돼요. 그러자 헨리는 크게 소리쳤습니다. 내가 왜 아시아 음식을 먹어야 하지? 나는 미국 사람이라고. 내가 빵, 고기, 감자 없이 어떻게 살아? 집 안이 갑자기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로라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고 준호는 입을 다문 채 로라를 바라봤습니다. 헨리는 화가 나 있었습니다. 단지 음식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삶 전체가 부정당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로라와 준호는 묵묵히 떠났습니다. 무거운 공기만이 집 안에 남았습니다. 다음 날 헨리는 조용히 부엌에 들어섰습니다. 그래도 무언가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식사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고 배가 고팠죠. 그는 냉동 피자를 꺼냈다가 의사의 말이 떠올라 손을 멈추고 쌀 한 봉지를 들었습니다. 쌀을 씻는 것도 물의 양을 맞추는 것도 서툴렀습니다. 끓이는 법을 인터넷으로 찾아봤지만 가스레인지 앞에서 쌀을 태워버리고 말았죠. 타는 냄새, 연기, 그리고 울리는 화재 경보음. 결국 부엌 일부가 그을려버렸습니다. 헨리는 손으로 머리를 감싸며 주저앉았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내가 이렇게 무력했나. 그 순간 현관벨이 울렸습니다. 택배였습니다. 박스 위에는 로라의 이름이 적혀 있었고 메모가 하나 붙어 있었습니다. 아빠, 한 번만 이걸로 밥을 지어봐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돼요. 정말 쉬워요. 사랑해요. 그 안에는 한국 전기밥솥이 들어 있었습니다. 매끈한 디자인, 복잡해 보이는 버튼, 그리고 한글과 영어가 함께 적힌 사용자 설명서. 헨리는 멍하니 그것을 바라보다가 한숨을 내쉬며 전기 코드를 꽂았습니다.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그래, 그냥 한 번만 해보자. 버튼을 눌렀고 기계는 조용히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헨리는 마치 비상 탈출구를 찾듯 전기밥솥의 버튼을 눌렀습니다. 기계는 작은 소리로 알림을 띄우고 조용히 작동하기 시작했죠. 집 안은 다시 고요해졌고 그는 그 앞에 앉아 세상을 잃은 듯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10여 분이 흐른 후 부드러운 알림음이 울렸습니다. 뚜껑을 열자 고슬고슬하게 잘 지어진 흰쌀밥이 김을 내뿜으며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헨리는 순간 놀랐습니다. 물도 대충 넣은 것 같은데 이 정도 결과라니? 그는 그대로 밥 한 숟갈을 떠 입에 넣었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씹히는 느낌이 좋았고 기분 좋게 따뜻했습니다. 이게 밥이란 건가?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니 로라가 남겨둔 반찬통이 몇 개 있었습니다. 작은 그릇에 나물, 멸치볶음, 김치, 그리고 뭔가 국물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 그동안 쳐다보지도 않던 것들이었지만 오늘은 왠지 달라 보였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데워 한 상을 차렸고 조심스레 한 입 한 입 먹어보았습니다. 첫 느낌은 생소함이었습니다. 짠맛도 없고 기름진 것도 아니었지만 신기하게도 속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날 밤 헨리는 오랜만에 위장에 부담 없이 잠이 들었고 새벽에 눈이 떠지지 않을 정도로 깊게 잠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헨리는 눈을 비비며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밥솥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그는 한 번 더 밥을 지었습니다. 전날 남은 나물과 김치를 꺼내어 다시 식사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깊은 숨을 쉬며 느꼈습니다. 몸이 가벼워진 것 같아. 며칠 동안 그는 같은 식사를 반복했습니다. 매일 아침 버튼 하나로 밥을 짓고 냉장고에서 반찬을 꺼내 간단히 먹었습니다. 어떤 날은 유튜브에서 한국 집밥 요리 영상을 찾아보기도 했고 인터넷으로 나물무침 레시피를 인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정기 건강검진일이 다가왔습니다. 헨리는 별 기대 없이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는 혈압을 재고 혈당 수치를 확인하며 놀라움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한 달 전보다 훨씬 좋아지셨네요. 혹시 식단에 변화가 있으셨나요? 헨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딸이 밥솥을 하나 보내줘서 밥을 짓기 시작했어요. 한국식 반찬이랑 같이. 의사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정확히 그거예요. 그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병원에서 돌아오는 길, 헨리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는 지금 건강을 되찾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계기는 자신이 한때 거부하던 한국이라는 단어가 붙은 기계와 음식이었습니다. 이런 변화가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전 같았으면 정체불명의 외국 음식이라며 거부했을 그것들을 지금은 매일 먹고 있었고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그는 마트에 나가 채소 코너에서 나무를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이거 고사리 맞나? 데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직원은 반가운 듯 설명해줬고 헨리는 조심스레 한 봉지를 장바구니에 담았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처음으로 나물무침에 도전했습니다. 맛은 그다지 훌륭하지 않았지만 이상하게도 그 한 끼 식사가 뿌듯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헨리는 로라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보내준 밥솥 요즘 매일 쓰고 있어. 덕분에 좀 나아진 것 같아. 고맙다. 잠시 후 로라에게서 답장이 왔습니다. 아빠가 그렇게 말해줘서 나도 고마워요. 준호가 정말 많이 신경 썼어요.
헨리는 그 문장을 몇 번이나 되뇌었습니다. 준호가 정말 많이 신경 썼어요. 그는 다시 한번 주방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여전히 조용히 서 있는 전기밥솥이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그 기계가 자신의 삶을 바꿔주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 그는 조금씩 인정하게 되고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 헨리는 자신이 만든 나물 반찬을 유리통에 담아 냉장고에 넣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전기밥솥 작동도 능숙했고 반찬 하나쯤은 더 이상 낯설지 않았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요리 관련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있었고 김치를 먹을 때마다 생각보다 상쾌하다고 느낄 정도로 입맛도 바뀌었습니다. 몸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숨이 덜 차고 소화가 잘 되었으며 아침 기상도 한결 편해졌죠. 체중도 약간 줄어들었고 옷이 헐렁해졌습니다. 병원에서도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 지금의 식단을 유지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던 중 로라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아빠, 다음 주에 준호랑 같이 들러도 돼요? 얼마 전부터 준호가 아빠께 드리고 싶은 게 있다고 해서요. 헨리는 잠시 머뭇거렸지만 부드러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래, 와도 괜찮아. 그렇게 며칠이 흘러 로라와 준호는 헨리의 집을 찾았습니다. 헨리는 전보다 훨씬 밝은 얼굴로 그들을 맞이했죠. 밥솥 덕분에 식사가 달라졌고 생활도 바뀌었으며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도 회복 중이었습니다. 거실에 앉은 세 사람. 준호는 조심스럽게 상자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이건 제가 한국에서 직접 가져온 겁니다. 한식 찬장용 그릇이에요. 전통 도자기인데 아버님 식사가 더 즐거우셨으면 해서 준비했습니다. 헨리는 상자를 열고 고급스러운 무광 도자기 그릇을 꺼내 들었습니다. 손으로 만져보니 부드러운 촉감과 단단한 질감이 느껴졌습니다. 색상은 단정한 흙빛, 무늬는 은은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런 걸 왜 괜찮은데. 준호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버님이 요즘 식사 잘 챙기신다고 들어서요. 그릇도 바꾸면 더 맛있게 느껴지시지 않을까 해서요. 헨리는 그 순간 마음 어딘가가 미묘하게 흔들리는 걸 느꼈습니다. 단순히 좋은 그릇을 받았다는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위해 직접 준비한 시간과 마음, 그게 전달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저녁 예기치 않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준호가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던 중 헨리의 오래된 스테이크용 팬을 발견하고 무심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이건 이제 바꾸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기름기도 너무 많고 음식이 자꾸 눌어붙잖아요. 헨리는 순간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 팬은 아내가 생전에 쓰던 팬이었습니다.
20년 넘게 간직해온 가족의 기억이 묻은 물건이었죠. 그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건 내가 버릴 거야. 자네가 정할 일 아니야. 거실 공기가 단숨에 싸늘해졌습니다. 준호는 놀라며 사과했지만 헨리는 이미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말았고 로라는 어쩔 줄 몰라 하며 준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날 밤 조용한 집 안. 헨리는 불 꺼진 방 안에서 깊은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 펜은 분명 의미가 있는 물건이었지만 준호가 그것을 버리자고 한 건 단순히 물건을 말한 것이었을까? 한참을 고민한 끝에 헨리는 거실로 나왔습니다. 거기에는 여전히 테이블 위에 놓인 도자기 그릇 세트가 있었고 그 옆에 로라와 준호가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헨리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 팬은 내게 참 많은 기억이 담긴 물건이야. 내가 아내랑 마지막으로 같이 만든 스테이크도 그 팬이었거든. 준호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걸 알았다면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거예요. 헨리는 한참을 멈췄다가 다시 조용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자네 말이 맞았어. 이제는 바꿔야 할 때가 된 것 같아. 로라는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눈물을 삼켰고 준호는 고개를 들어 정면으로 헨리를 마주보았습니다. 헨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고맙네, 준호. 자네가 우리 집에 와서 내 삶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 그날 밤 세 사람은 함께 밥을 지었습니다. 밥솥에 밥을 넣고 나물을 무치고 된장국을 끓였습니다. 식탁에는 전통 도자기 그릇이 놓였고 세 사람은 그곳에 따뜻한 밥과 반찬을 담았습니다. 그 밥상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이해와 화해 그리고 진심이 담긴 첫 번째 공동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헨리의 집 식탁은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하루 3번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준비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루틴이 되었고 주방에서는 나물 데치는 향, 된장국의 구수한 냄새, 갓 지은 밥의 따뜻한 김이 퍼져나왔습니다. 전기밥솥은 매일 아침 정해진 시간에 작동을 시작했고 밥이 지어지는 알림음은 헨리에게 하루의 시작을 알려주는 음악처럼 느껴졌습니다. 헨리는 더 이상 고집스럽게 혼자 모든 걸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가끔은 준호에게 레시피를 물어보기도 하고 딸 로라와 함께 장을 보며 생소한 재료를 하나씩 배워갔습니다. 어느 날 그는 마트에서 콩나물을 고르던 중 옆에 서 있던 젊은 아시아계 부부에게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이거 삶는 시간 몇 분이 적당한지 아세요? 그 부부는 웃으며 친절하게 알려주었고 헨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감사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아시아 음식에 대한 거부감으로 가득 찼던 사람이 이제는 그 문화를 받아들이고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로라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바라보며 때로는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늘 강하고 완고했던 아버지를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의 변화를 누구보다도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헨리 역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신이 조금씩 변하고 있다는 걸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그 변화는 억지나 타협이 아닌 진심에서 비롯된 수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로라와 준호의 결혼식 날이 다가왔습니다. 헨리는 딸의 결혼을 축하하는 자리에 서기 위해 정장을 꺼내 입고 넥타이를 맸습니다. 넥타이를 매는 손이 약간 떨렸지만 그는 거울 앞에 선 자신을 바라보며 속으로 말했습니다. 괜찮아. 지금 이 모습도 나야. 결혼식 당일 헨리는 하객들 사이에 앉아 딸이 웨딩드레스를 입고 입장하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옆에는 준호의 부모님도 함께 앉아 있었고 서로 미소를 주고받았습니다. 주례가 신랑과 신부에게 가족에 대해 묻자 로라는 잠시 망설이다가 아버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희 가족은 음식으로 이어졌고 이해로 성장했고 진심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 순간 헨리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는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많은 벽을 쌓아왔는지, 그리고 그 벽이 무너지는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사랑이 있었는지를 조용히 되새겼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가족들은 헨리의 집에 모였습니다. 작은 파티를 겸한 식사 자리였죠. 헨리는 스스로 밥을 지었고 전날부터 준비해둔 나물 반찬과 김치, 된장국을 정성껏 담았습니다. 준호는 옆에서 묵은지로 만든 돼지고기찜을 완성했고 로라는 생선전을 부치고 있었습니다. 세 사람은 웃으며 함께 요리했고 그 모습은 더 이상 낯선 가족의 만남이 아닌 하나의 자연스러운 일상이었습니다. 식탁에 모두가 앉자 헨리는 조용히 밥솥 뚜껑을 열었습니다. 고슬고슬하게 잘 지어진 밥에서 뜨거운 김이 올라왔고 그 향기에 모두의 표정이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는 밥 한 그릇을 퍼 담고 도자기 그릇에 정성껏 반찬을 놓은 뒤 로라와 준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처음엔 내가 왜 이런 음식을 먹어야 하냐고, 왜 내 집에 이런 기계를 들여야 하냐고 화를 냈었지. 근데 지금은 알아. 이 밥 한 그릇, 이 밥상 하나가 내 건강을 살렸고 내 가족을 다시 이어줬다는 걸. 로라는 고개를 끄덕이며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고 준호는 미소 지으며 밥을 떠올렸습니다.
헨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야 진짜 식구가 된 것 같구나. 햇살이 들어오는 주방, 전기밥솥이 조용히 작동하고 있고 그 앞에서 헨리는 한 장의 메모를 냉장고에 붙입니다. 오늘도 따뜻한 밥으로 시작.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중에도 누군가는 변화를 망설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가 작은 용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따뜻한 이야기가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가장 큰 힘입니다. 오늘도 따뜻한 밥 한 끼 같은 시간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